재미를 위해서.
어, 어,
할 수 있겠어?
어, 나와요. 네.
나와?
네.
나와? 되고 있는 거야?
지금 되고 있습니다.
진짜?
네.
<laughs> 데뷔 야, 우리 이제 실시간 스트리밍도 하는 거야?
네.
어?
네.
야, 야, 그래?
유튜버 다 되셨네요, 이제.
야, 근데 다 보고 있는 거야? 지금 몇 명 들어오고 있는 거야?
네, 근데 굉장히 뿌연데요. 이거 닦아야 될 것 같은데.
그래? 뭐가?
지금 10명 보고 있어요.
10명이나 보고 있어, 우리가?
네.
굉장히 구독자들이 폭증하고 있구나, 지금.
네.
한 20명은 들어와야 될 텐데.
빠졌어요. 그 얘기하니까.
그래, <laughs> 맞았어.
빠졌어요.
야, 다 보고 있어요? 안녕. 야, 댓글도 좀 달고 이래야지. 댓글 달려?
댓글 막 달리고 있어요, 지금.
어, 맞아.
네.
확실해?
네.
어, 안 해. 어, 좋아. 지금부터 이제 실시간 스트리밍 그거 뭐냐면은 카이엔 쿠페 오늘 두 대입니다. 두 대. 두 대.
네.
아, 지금 몇 시니?
지금
나
10시 50분입니다.
10시 50분. 오늘 경쟁률이 어? 전지수 아니야? <laughs> 자, 야, 경쟁률이 무려 오늘 몇 대 몇이냐?
안녕하세요.
오늘 몇 대 몇이죠?
아까 19대, 어?
19, 네.
19대 1이다. 젯블랙은. 그리고 화이트는 11대 1의 경쟁률입니다. 재미를 위해서 꽝부터 느껴야 돼요. 여기다가. 이거 걸리면 꽝이야. 이거 걸리면은 그냥 내가 카이엔 쿠페 갖는 걸로. 4땡, 9땡, 6땡, 자, 5땡.
카메라 닦아야 되죠?
자, 1번부터 넣습니다. 야,
잠깐만요. 카메라가 너무 더러워.
괜찮아. 깨끗해?
네.
이제 잘 보여? 내가 광채가 나잖아.
그래서 안 나오는 건가?
봐봐. <laughs> 내 광채가 나잖아. 야, 보이면 되는 거지 뭐.
나 사회생활 잘한다.
됐어?
네.
어, 알았어. 자, 1번 넣습니다. 1번, 어? 1번, 2번 넣습니다. 전지수가 증인이지 뭐. 3번 넣습니다. 4번 넣습니다. 자, 5번 넣습니다. 5번. 자, 6번 넣습니다. 7번 넣습니다. 8번 넣습니다. 9번,
이거 신기하다.
10번, 11번. 야, 카이엔 쿠페 화이트. 야, 화이트 추천합니다. 화이트. 화이트.
네.
자, 추천합니다. 어, 나왔어.
어?
꽝. 와, 씨, 꽝, 꽝. 야, 긴장되지? 꽝. 야, 여기 꽝이, 꽝이 된다.
아, 잠깐만.
<laughs> 잠깐.
카메라 한 번만.
왜, 잘 닦어. 야, 꽝이야. 꽝. 와. 오, 야, 심장 뛴다. 꽝이야, 꽝.
아, 야, 이거지.
화이트 돌아갑니다.
꽝!
11번 누구냐?
<laughs>
11번 누구죠?
야, 11번 누구야? 화이트 11번.
누구야?
누군가요?
11번 누구야? 화이트 11번.
보겠습니다.
11번 누구야?
뭐 댓글이 달리는 것 같은데
누구야 댓글로. 야, 아까 누구야 빨리.
빨리.
11번 누구야?
화이트 11번 정영훈 과장님.
영훈이?
네.
야, 대박.
와, 와,
야, 화이트 11번 정영훈. 야, 영훈이니까 뭐 이거는 뭐 이순이 뽑을 필요 없다. 그지? 아, 이순이 뽑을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영훈이 될 것 같아. 걔는. 자, 영훈이 당첨. 와. 아니, 화이트, 정훈이 화이트 영훈이 맞아?
네.
젯 블랙 아니야?
네, 화이트 11번이요.
11번 정영훈 당첨입니다.
그게 어딨어?
오,
여기 11번.
맞지?
맞아요.
맞아.
11번 정영훈.
야, 이순이 뽑지 마. 그 다음에 젯 블랙 들어갑니다.
네.
젯 블랙은 19번까지 있지. 자, 12번 넣습니다.
네.
자, 13번, 14번, 15번, 16번, 야, 17번, 야, 18번, 19번. 아, 이거 완전 도박이네, 이거. 아, 진짜. 젯 블랙 뽑습니다.
제플레?
어. 모르겠다, 씨. 모르겠다, 씨. 야, 뭐야?
몇 번, 몇 번?
꽝입니다. <laughs> 야, 꽝이야, 꽝.
<laughs>
와, 대박. 야, 이 긴장감이다, 긴장감이야. 야, 자, 젯 블랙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어?
오,
대박이다.
대박인가요?
야, 아까 11번이
네.
끝번이었잖아.
응.
이것도 끝번이 됐습니다.
음,
19번.
어?
와.
누구야?
신동엽.
신동엽.
동엽이. <laughs> 야, 동엽이 불안해. 불안하기 때문에 이순이 뽑아야 돼.
아! <laughs>
동엽이. 자,
어, 봤어.
뭐야? 9번. 9번 누구야?
9번.
이순이.
9번 최민석.
최윤서!
자, 1번 신동엽. 안 되면은 윤석입니다. 끝! <laughs> 끝!
<laughs> 아, 이거 재밌네.
아, 끝. 자, 당첨됐어? 애들?
<laughs> 끝내겠습니다.
야, 끝내.
어떻게 끝내지 이거?
어떻게 끝내는 거야? 몰라. <laughs> 자, 코로나 방역 지침.
오, 됐다.